매일의 태도를 바꾸는 책, 인생의 방향을 바꿀 필독서 총집합. 이거 한번 읽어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마흔에 읽는 쇼펜하우어, 마음의 위기를 다스리는 철학 수업입니다. 삶의 방향성을 잃고 불안할 때 이 책 한 권으로 위로와 통찰을 얻을 수 있어요. 쇼펜하우어의 철학이 쉽게 풀어져 있어서 철학 입문자도 부담 없이 읽을 수 있는 게 큰 장점이에요. 각 장마다 짧고 굵은 문장들로 구성되어 있어 집중력이 낮은 날에도 부담 없이 읽기 좋아요. 저는 너무 잘 읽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읽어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감정조절의 해법, 기분이 태도가 되지 말자. 이 책은 감정에 휘둘려 후회했던 순간을 줄이고 싶다면 꼭 필요해요. 짧고 명쾌한 문장들로 가득 차 있어 부담 없이 읽을 수 있어요. 특히 다양한 상황에서의 실질적인 조언들이 많아 직장인간 관계 어디서든 적용 가능해요. 저는 이 책 읽고 나서 감정을 더 잘 다스리게 되었어요. 정말 도움이 많이 되었어요. 이거 한번 읽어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모든 관계는 말투에서 시작된다. 이 책은 기분 좋은 사람으로 기억되게 만드는 사소한 습관을 알려줍니다. 챕터별로 나뉘어 있어 끊어 읽기 좋고 다양한 대화의 팁들이 담겨 있어요. 대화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께 딱이에요. 말투 하나만으로도 내 환경이 나아질 수 있다는 걸 느끼게 해줘요. 저는 너무 잘 읽고 있어요.